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 카메라 앞에서 벌어진 매운맛 사건. 오늘의 차트, 통제 불가 역대급 방송 사고. 오 위, 기상 캐스터는 통화 중. 일기예보 방송 도중 돌연 스튜디오로 뛰어들어온 개 한 마리.
In Winona. Ooh, that's funky. What is going
기술 문제로 분신술을 선보이는 기상 캐스터 등 생방송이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기예보 방송사고.
Kilometers per hour. Here's the forecast as we go through thin air, twenty-four
그런데 이십 년 경력의 MBC 간판 기상캐스터 더그 캠머러가 일부러 방송사고를 내는 황당한 일이 벌어집니다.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뉴스 생방송 중 강력한 토네이도의 예상 경로를 설명하던 더그. 하지만 눈빛이 어딘가 불안해 보이는데 급기야 잠시 후 느닷없이 휴대폰을 꺼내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한마디.
This is gonna go right over, uh, right over my house. So very close to my house.
더그가 전화를 건 곳은 바로 집이었는데
All right, hey man, I want you to uh, get down in the in the basement. We got a tornado warning. All right, so I wanna make sure you and you and Callie get downstairs as soon as you can, okay?
토네이도가 본인의 집을 지나간다는 걸 알게 되자 집에 있는 아이들을 대피시키기 위해 휴대폰을 들었던 겁니다.
They're probably online gaming and they're not seeing this.
더그는 통화 후 정중히 자신의 사정을 알리고 방송을 이어나갔죠. 그의 셀프 방송사고 덕분에 아이들은 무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사 위, 칼을 든 사생팬. 천구백구십삼 년 독일에서 열린 테니스 경기 팔 강전. 당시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히던 테니스 천재 모니카 셀레스의 경기가 생중계되고 있었는데
It's almost over. Just need to win one more and I'm in the semis.
마지막 세트를 앞두고 잠시 휴식을 취하던 모니카. 그런데 그때 경기장을 뒤덮은 비명소리. 갑자기 괴한이 난입해 모니카의 등에 무려 이십오 센티미터의 칼을 꽂은 겁니다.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된 경기장. 범인은 현장에서 바로 체포됐고 모니카는 들것에 실려 나가는데 이 충격적인 피습 사건이 전 세계에 실시간 생중계된 상황. 그런데
Why in this world did you do it? I did it for Steffi Graf. Without Seles, she would be the number one of the world.
뜻밖에도 범인은 모니카의 강력한 라이벌로 꼽히던 슈테피 그라프의 사생팬. 그는 슈테피의 우승을 돕기 위해 모니카를 살해하려 했던 겁니다. 다행히 모니카는 목숨을 건졌지만 극심한 우울증, 대인기피증에 시달리게 됐는데,
The injury itself, you know, I could have come back after the six, seven month period and play, but emotionally, I was just not ready to come back.
마음의 상처를 폭식으로 달래며 세상과 담을 쌓게 된 모니카. 수년 후에야 겨우 코트로 복귀했지만 더 이상 이전의 활약을 보여주진 못했습니다. 삼 위 딸바보 마피아. 이천십삼 년 이탈리아의 경찰이 한 마피아 조직을 일망타진하는데, 이들은 피도 눈물도 없는 보스 도메니코 페라라를 필두로 협박, 폭행, 살인까지 서슴지 않는 악명 높은 조직이었죠. 그런데 수사 도중 경찰이 발견한 삼백이십 개의 휴대폰, 여기엔 하나같이 팔구사에 이이이라는 발신번호가 찍혀 있었는데,
This is secret number you share, isn't it? Right? Answer me! All right. I'll do it myself.
National producer, vote for your favorite singer.
뜻밖에도 번호는 이탈리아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의 시청자 투표 전화번호. 대체 이 번호는 마피아와 무슨 관련이 있는 걸까요? 일 년 전인 이천십이 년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된 열세 살 소녀 조반나.
You wanna participate in this program? If that's what you want, sweetie, you got my backing one hundred percent.
Oh, Dad, you're the best.
Hey.
바로 마피아 보스 도메니코의 딸이었던 겁니다. 오디션에서 일 등을 하면 가수 데뷔까지 할 수 있었죠. 이때부터 조반나 일 등 만들기 작전에 돌입한 딸바보 마피아 도메니코. 그는 손수 딸의 팬사이트를 만들었을 뿐 아니라 심사위원 점수 오십 퍼센트, 시청자 투표 점수 오십 퍼센트라는 평가 기준을 악용, 명의가 다른 삼백이십 개의 휴대폰을 불법적으로 구해 대대적으로 전화 투표를 조작하기까지, 심지어 다른 조직의 조직원들까지 마구잡이로 납치한 뒤 온갖 협박을 하며 딸에게 투표하게 했는데, 그 결과 아빠의 주목으로 무려 결승까지 올라온 조반나. 별 볼 일 없는 실력에도 준우승이라는 놀라운 성적을 거둡니다. 하지만 아빠의 만행이 알려지자 사람들의 비난이 빗발쳤고 조반나는 다시는 대중 앞에 설 수 없었습니다.
이 위, 콩밭 오디션. 이천칠 년 네덜란드 의회.
Wij denken dat het niet op deze manier zou moeten kunnen. Ongepast en niet ethisch.
국회의원들이 격렬히 반대하는 이 방송. 당시 방영을 앞두고 있던 빅 도너쇼라는 프로그램으로 충격적인 방송 컨셉이 문제였죠. 신장 이식이 필요한 스물다섯 명의 환자가 기증자인 뇌종양 말기 환자의 신장을 두고 벌이는 이른바 신장받기 오디션이었던 것. 생명을 담보로 해 엄청난 비난을 받았지만 방송사는 기어코 이 프로그램을 팔십 분짜리 생방송으로 내보냅니다.
Een bijzondere dag in de televisiegeschiedenis, want vanavond gaat er iets gebeuren dat nog nooit is gedaan.
스물다섯 명의 참가자 중 결선에 오른 최후의 삼 인, 빈센트, 샬롯, 에스더 클레어는 모두 신장 이식이 절실한 신장 질환 환자였는데 뇌종양 말기 환자이자 신장 기증자 리사가 심사위원으로 나서 최종 후보 세 명의 프레젠테이션과 일상 영상 그리고 실시간 시청자 투표를 합산해 자신의 신장을 기증할 한 명을 직접 선택할 거라고 했죠.
Uh, laat Lisa dat dan weten. S M S Esther Claire naar twee. Uh, zij willen eigenlijk dat jij de...
방송 내내 십 퍼센트가 넘는 시청률을 보이며 순항하던 신장받기 오디션. 방송 막바지에 이르자
Esther Claire, het spijt me. Ik voelde hem al wel een beetje aankomen, moet ik zeggen.
한 명을 탈락시킨 리사. 그렇게 두 명만이 리사의 최종 선택을 초조하게 기다리는데 이때
De persoon aan wie ik mijn nier het...
Even wachten, Lisa.
진행자가 상상을 초월하는 폭탄 발언을 합니다.
Wij geven vanavond geen nier weg. Dat vinden wij zelfs te ver gaan. En Lisa, of moet ik zeggen Leonie, is een actrice en is gelukkig kerngezond.
놀랍게도 빅 도너쇼 내용이 모두 가짜라는 것.
Is een actrice en is gelukkig kerngezond.
방송사는 장기 이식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높이기 위해 가짜 쇼를 벌였던 겁니다.
En Esther Claire, Vincent en Charlotte.
연기자인 리사와 달리 최후의 삼 인은 실제 신장질환 환자로 모두 방송 취지에 동의해 출연했던 것인데 실제로 방송 이후 네덜란드에서 장기 기증자가 급증했고 빅 도너쇼는 이 공로를 인정받아 세계적인 방송계 시상식인 국제 에미상에서 수상하기까지 했습니다. 오!메이징 차트 오늘의 일 위, 제 무덤 판 스토커. 이천십일 년 미국에서 발생한 로렌 기딩스 실종 사건. 이 사건을 취재하던 한 기자가 우연히 로렌의 이웃이자 대학 동기인 스테판을 인터뷰하는데요.
Nice as can be. I mean, very personable, very much people person.
Do you know anybody that, any enemies she might have had, somebody that might want to hurt her?
No, so there was no sign that anyone broke in.
기자가 이 인터뷰를 이상하게 여긴 이유.
피해자의 집에 침입 흔적이 없다는 사실 등 스테판은 언론에 미처 보도되지 않은 내용들까지 속속들이 알고 있었던 겁니다. 게다가 잠시 후 그는 더욱 수상한 행동을 하는데,
Parking lot area. I know they've been doing a lot of, I think that's where they had recovered the body or whatever they recovered from there. Um, had you heard?
Body?
시체가 발견됐단 말에 갑자기 사색이 된 스테판.
Are you okay, sir?
I, I think I need to sit down.
Okay.
급기야 털썩 주저앉더니 인터뷰 중단. 잠시 후 다시 카메라 앞에 선 그는 아예 울먹이기까지 하는데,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 행동은 그대로 전파를 탔죠.
Years passed, but the evidence mounted against him.
그리고 얼마 후 로렌을 살해한 혐의로 법정에 선 남자, 바로 스테판이었습니다.
McDaniel eventually accepted a deal, pleading guilty to murder.
사실 스테판은 일 년 넘게 로렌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며 몰래 촬영해온 스토커. 사건 당일 그는 몰래 로렌의 집에 침입했고 잠에서 깬 로렌과 마주치자 당황한 나머지 목을 졸라 살해했는데, 완전 범죄를 위해 시체를 인근 주차장 쓰레기통에 유기한 스테판. 이후 고향으로 도주하던 길에 기자를 만나 뻔뻔하게 인터뷰에 응한 것이었죠. 하지만
I think that's where they had recovered the body or whatever they recovered from there. Um,
Body?
인터뷰 도중 자신이 유기한 시체가 발견됐단 말에 완전히 패닉에 빠졌고 이 모습이 그대로 방송되며 덜미가 잡혔던 겁니다. 결국 살인죄로 종신형을 선고받은 스테판. 그의 인터뷰는 살인마의 감정 변화가 고스란히 담긴 가장 소름 돋는 방송으로 남게 되었습니다.